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아자동차의 뉴 쏘렌토 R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3년 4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2014년형 모델로 나온 기아자동차의 뉴 쏘렌토 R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2.0 이륜 트렌디 등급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18만 4천 킬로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기록부상 단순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차근차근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의 경우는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광택감 살아있는 모습 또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roof rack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tread 한번 살펴드리면은 타이어 tread의 경우 한 50% 정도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후면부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공간 열어서 한번 살펴드리면은 일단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 시트는 장착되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세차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공간 모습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센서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미등 이런 데도 깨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부 모습 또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자세히 보면 군데군데 조금씩 이제 장기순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젤 엔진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그 외 잡음이나 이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라든지 냉각수, 워셔액 이런 기본 경정비는 당연히 다 확인하고 입고시킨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 이렇게 눈으로 자세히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전 차주분께서 주기적으로 소모품도 전체적으로 신경 쓰시면서 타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눌러서 시동 작동시키게 됩니다. 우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18만 3,731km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운전석의 경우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on off 버튼, 오토 라이트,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ECM 룸미러 또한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선은 빼놨는데 2채널 블랙박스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센터 fascia 모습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매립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기어를 넣었을 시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주차선 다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조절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온도 낮춰서 에어컨 바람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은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경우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조수석의 경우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시가잭과 USB, 억스선 꽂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기어봉 뒤쪽에는 에코 모드 작동 버튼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옵션 소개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앞좌석 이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시트라든지 내장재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든지 이제 매입 후에 당연히 세차 과정은 거치는데, 전체적으로 특별히 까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는 실내장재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착석했고요. 뒷좌석에 이렇게 겨울에 누군가를 태웠을 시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이렇게 전원선 꽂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제 송풍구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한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인데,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양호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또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의 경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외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점은 수치상 이제 키로수는 좀 많은 편이지만 엔진 미션을 전 차주분께서 상당히 신경 쓰시면서 관리하신 차량이어서 상당히 양호한 엔진 미션 관리 상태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트렌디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편의사항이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상당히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850만원입니다. 상당히 좋은 금액에 판매 중이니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